그거 알아? 오늘은 경제 뉴스에서 맨날 들리는 인플레이션에 대해 얘기해줄게. 인플레이션이 대체 뭔지, 왜 자꾸 물가가 오르는 건지 궁금하지? 1. 인플레이션이 뭔데? 인플레이션은 쉽게 말해 물건 값이 오르고 돈 가치가 떨어지는 현상이야. 1년 전에는 1,000원으로 아이스크림 2개를 샀는데 이제는 한 개밖에 못 사는 거지. 돈의 힘이 약해졌다고나 할까? 2. 왜 인플레이션이 생기는데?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 가장 흔한 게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이야. 사람들이 갑자기 어떤 물건을 많이 사려고 하면 그 물건 가격이 올라가잖아. 예를 들어 반려동물 붐이 일어나서 강아지 간식 수요가 확 늘면 간식값이 오르는 것처럼. 또 다른 이유는 돈이 너무 많이 풀리는 경우야. 중앙은행이 금리를 낮추고 돈을 막 찍어내면 사람들이 돈을 쉽게 쓰면서 소비가 증가해. 그러면 물가가 오르는 거지. 흔히 듣는 돈이 넘쳐나서 가치가 떨어진다는 게 바로 이 경우야. 3. 인플레이션이 생기면 뭐가 문제야? 인플레이션이 심해지면 소비자들이 힘들어져. 한 달에 쓰는 생활비가 점점 늘어나니까 먹고 사는 게 팍팍해지거든. 또 돈을 아무리 저축해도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나중에 쓸 때 이득이 없지. 반면 대출이 있는 사람은 인플레이션이 반갑기도 해. 빚을 갚을 때 원래보다 싼 값으로 갚는 효과가 생기거든. 4. 인플레이션을 잡으려면 여기서 금리가 또 등장해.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리면 돈 빌리는 게 부담돼서 소비가 줄어들고 물가도 잡히게 돼. 반대로 금리를 낮추면 돈이 많이 풀려서 소비가 활발해지고 물가가 오르는 거야. 결국 금리가 인플레이션의 조절 장치 역할을 하지. 정리하자면 인플레이션은 돈의 힘이 약해지면서 물가가 오르는 현상이야. 소비, 저축, 투자 모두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경제에서 아주 중요한 이슈야. 이제 뉴스에서 인플레이션 얘기 나와도 겁먹지 말고 잘 이해할 수 있겠지?